일 수입차 업계 신상 부심 큐브 출시 연기. 일본 수입차 업계가 신차 출시 사업 계획에 고심을 거듭하고 있다. 환율 문제가 장기화되면서 차량 판매가 여전히 주춤한 상황에다 하반기 시장 상황도 여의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자 일부 차종의 출시 계획을 확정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 닛산이 박스카로 유명한 큐브의 한국 출시를 늦추기로 했고, 혼다코리아도 신형 하이브리드카 인사이트의 출시 시기를 놓고 고심하고 있다. 한국 닛산 관계자는 이날 올해의 큐브 출시는 사실상 어렵다며 본사와 큐브 도입 및 수출 물량을 협의하고 있지만 전망이 불투명하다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또 국내에 기다리는 대기 수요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지만 현재 환율을 감안하면 수입 판매 가격이 경쟁력을 잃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국내에 출시 예정이던 이천구 년형 큐브는 지난 사월부터 미국 시장에 첫 선을 보였으며 미국 내 가격은 가장 저렴한 수동 변속기 일 팔 리터 모델이 일만 삼천구백구십 달러로 책정됐다. 현재 큐브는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는 일본식 차량만이 판매되고 있지만 미국에 수출되는 큐브는 운전석이 왼쪽에 있다. 이에 미국에 수출될 물량 일부를 한국으로 돌릴 것으로 예상돼 왔다. 혼다코리아도 일본과 북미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하이브리드카 인사이트의 출시 시기 여부를 놓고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다. 혼다코리아는 그동안 엔고로 인한 차 가격 상승과 판매 급감이라는 이중고로 타격을 입고 있어 내년도 인사이트 출시에 신중을 기하고 있는 것. 혼다코리아 관계자는 만약 인사이트가 한국에 출시된다면 상당한 파괴력을 보일 것이라고 내다보면서도 현재 시장 상황이 너무 불확실해 어떠한 마케팅 공략도 통하지 않을 듯 하다는 게 걱정이라고 말했다. 특히 오는 구월 대중차 브랜드인 도요타가 국내에 런칭하기로 한 상황에서 인사이트의 경쟁 모델인 도요타 프리우스의 시장 상황을 더욱 예의주시하겠다는 게 혼다코리아 입장이다.